안녕하세요. 코토 일체형 루프박스 공식 대리점 광주 캠핑스테이입니다. 오늘은 올뉴 카니발 차주님께서 코토 일체형 루프박스를 설치하러 방문하셨습니다. 해당 차주님은 기존에 사용하시던 가로바가 설치되어 있었는데요. 가로바 탈거 작업을 진행합니다. 일체형 루프박스는 일반 가로바가 아닌 일체형 루프박스 전용 가로바를 사용해야 합니다. 코토 일체형 루프박스 전용 가로바 설치 후 그 위에 루프박스를 올려줍니다. 한쪽씩 뚜껑을 열고 각 자리에 있는 노브 핸들을 조여주면 가로바와 루프박스가 결합됩니다. 코토 일체형 루프박스는 프리미엄 매트가 기본 제공되는데요. 올뉴 카니발 일체형 루프박스 모양에 맞춤 설계된 매트는 저소음 및 화물 보호 기능을 해줍니다. 모든 작업이 끝나면 마지막으로 스크래치 방지를 도와주는 비닐을 벗겨줍니다. 일체형 루프박스는 지붕 위에 달라붙은 모습으로 깔끔한 모습을 주는데요. 특히 칠백 리터 대용량임에도 불구하고 장착 후 높이 이천육십칠 밀리미터로 낮은 높이를 자랑합니다. 양문형 개폐 방식으로 좌우 양방향 편리한 수납이 가능합니다. 제품이 궁금하신 분들은 코토 공식 대리점 캠핑스테이에 문의주세요.
열고 닫고 문에 들어가서.
잠깐, 캠핑스테이 더 많은 상품이 궁금하세요? 캠핑스테이 네이버 스토어에서 다양한 제품을 확인. 캠핑스테이 블로그에서 다양한 차량과 제품 장착기 확인. 광주 최대의 오토캠핑 전시장 캠핑스테이 매장에서는 다양한 제품들을 직접 보실 수 있습니다. 광주 전남 가로바, 루프박스, 루프탑 텐트, 픽업트럭 하드탑 적재함, 최다 장착점 캠핑스테이. 인터넷에서 캠핑스테이를 검색해보세요.